야, 히샬리송 아주 그냥 여러분들 가격 쭉쭉. 이게 오, 이거는 그거잖아.
피셜.
피셜 때문에 그지?
예.
네.
아,
토트넘 피셜로 인해서 지금 어우, 히샬리송 가격도 쭉쭉 올라갑니다. 지금 백사십삼 장. 예.
아니 이제 어떻게 써야 돼?
야, 근데 이거 거래량 없는 거 실화냐?
아이따마 하이 안종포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형님 토츠 손흥민 가격 더 오를까요?
토트넘이 한번 볼게요, 형님. 저도 아직 못 봤어요. 예. 오늘 방송 저기 이나자마자 켜가지고 아직 못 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형님. 근데 히샬리송은 진짜 시즌이 없어서 그래. 예.
살아 나와야 돼 팀이. 아니 시즌이 시즌 시즌.
시, 시즌이 없어가지고 이거 아마 나오면은 나중에 좋은 시즌 나오면 이 형님은 거의 양발로 나와가지고 좋은 시즌 나오면 인기 많을걸?
음.
그치?
항상 양발이었어가지고 짝발로 나오지 않는 이상.
어. 아마 개인적으로 저는 나오기만 하면은 다른 시즌 무조건 인기 많을 것 같긴 합니다. 양발이라서 피파에선.
그치.
거기에 토트넘 프리미엄이다? 아, 게임 끝.
아, 끝났죠 뭐.
무튼간에 지금 에, 히샬리송이 올라오는 이유, 오르는 이유는 토트넘 때문이네요. 예.
어.